안녕하세요. 오늘은 리플코인 수상한 세력들의 움직임이 시작이 돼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종목을 살펴보기 앞서서 뉴스 기사를 하나 보셔야 되는데요. 트럼프가의 채벌지역 아메리칸 비트코인이 3천억 원 비트코인 신규 매수를 했었죠. 이뿐만이 아니고 트럼프의 암호화폐 자문 베일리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7.6억 달러치 매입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퇴직연금에 비트코인 투자도 허용이 된다라는 이러한 법안들이 계속해서 통과가 될 것인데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내년 11월 트럼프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다라는 것은 지지율, 그동안에 엄청나게 하락했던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트럼프는 선택을 했다라는 것이고요. 미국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하고 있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트럼프의 이런 긍정적인 암호화폐 법안 통과가 엄청나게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지율을 꼭 끌어올려야 되는 트럼프 입장에서는 앞으로 비트코인 관련된 긍정적인 이슈를 계속해서 내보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특히나 트럼프는 자신의 기업에서 가지고 있는 자금을 가지고도 비트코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도 수익을 벌려면 긍정적인 뉴스들이 계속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고요. 물론 한국에서는 대통령이 암호화폐를 샀다고 하면은 엄청난 비난을 받겠지만 미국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긍정적인 이러한 발언들에 힘입어서 앞으로 비트코인 시장 내년 3월 내지 4월까지는 엄청나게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종목을 살펴보기 앞서서 뉴스 기사를 하나 보셔야 되는데요. 트럼프가의 채벌지역 아메리칸 비트코인이 3천억 원 비트코인 신규 매수를 했었죠. 이뿐만이 아니고 트럼프의 암호화폐 자문 베일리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7.6억 달러치 매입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퇴직연금에 비트코인 투자도 허용이 된다라는 이러한 법안들이 계속해서 통과가 될 것인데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내년 11월 트럼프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다라는 것은 지지율, 그동안에 엄청나게 하락했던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트럼프는 선택을 했다라는 것이고요. 미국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하고 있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트럼프의 이런 긍정적인 암호화폐 법안 통과가 엄청나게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지율을 꼭 끌어올려야 되는 트럼프 입장에서는 앞으로 비트코인 관련된 긍정적인 이슈를 계속해서 내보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특히나 트럼프는 자신의 기업에서 가지고 있는 자금을 가지고도 비트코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도 수익을 벌려면 긍정적인 뉴스들이 계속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고요. 물론 한국에서는 대통령이 암호화폐를 샀다고 하면은 엄청난 비난을 받겠지만 미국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긍정적인 이러한 발언들에 힘입어서 앞으로 비트코인 시장 내년 3월 내지 4월까지는 엄청나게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리플 거래 지갑들을 형상화한 차트인데요. 지금 보시면 리플의 전송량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지갑 간의 이동이 엄청나게 활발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이런 지갑 이동이 활발해지고 있냐면 결국엔 리플은 과거부터 언락 일정에 따라서 움직였던 코인이고 다시금 언락 일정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세 예상을 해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거래들 지갑 이동까지 활발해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지금 중요한 것은 리플 7억 개의 에스크로 계정에 lock-up이 또다시 됐는데 이 물량이 결국엔 시장에 쏟아져 나올 시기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시기에 맞춰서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되고요. 사실 리플이 최근에 급등이 나오면서 의혹을 제기한 게 있었죠. 700원부터 4,800원까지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의혹이 나왔습니다. 의혹이 나오면서 lock-up 일정이 좀 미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떠한 의혹이냐면 리플의 뻥튀기 시세 조작 폭로가 터졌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를 겨냥해서 대규모 lock-up 해제를 이용해가지고 의도적으로 시세를 조작하고 있다, 이런 말이 터졌었는데 리플은 왜 이러한 시세 조작 의도가 터졌냐면 18년도에도 마찬가지로 언락 일정이 있었을 때 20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21년도에는 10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또다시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언락되는 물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것이고요. 여기서 과거 당시에는 200원부터 출발을 했었고 지금은 600원, 700원부터 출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200원 라인 때부터는 20배, 그리고 21년도에 마찬가지로 200원 라인 때부터 10배, 그러면 지금 600원, 700원 라인대니까 앞으로도 상승세가 더 크게 남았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결국에 언락 일정이 끝날 때 리플은 급락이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21년도에도 언락 일정이 끝날 때 급락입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지금도 언락 일정이 추가 상승은 나오겠지만 끝나게 되면 급락이 나온다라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지금부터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언락 일정이 되겠는데요. 간혹가다 차트 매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차트 매매는 지금부터 필요가 없고요. 언락 일정이 있는 코인들은 300% 내지 많게는 1000%, 2000%까지 올라가게 되는데 리플은 통상적으로 10배 내지 20배가 올라갔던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도 600원부터 출발했다고 가정한다면 20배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그동안에 전문가들이 예측을 했던 리플이 10,000원 이상을 돌파하는 것도 지금 기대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언락이 끝나게 되면 긍정적인 뉴스들이 지금까지는 쏟아져 나왔지만 이런 모멘텀을 이용해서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세력들은 빠져나오게 될 건데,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언락 일정이 끝나기 전에는 매도를 꼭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언락 일정을 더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 자, 그렇다면 핵심 언락 일정집을 제가 배포를 드릴 건데요. 이전에 배포드렸던 것처럼 25년도 최신 버전이고요. 세력 평단가뿐만 아니라 언락 일정을 세세하게 적어놨습니다. 3페이지, 4페이지를 중요하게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나 중요한 건 4페이지에 어느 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빨간 표시를 해뒀으니까 빨간 표시한 날 전후로 매도를 계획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참 간단합니다. 사실 욕심만 버리면 누구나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이 언락 일정에 따른 매매인데요. 이번 한 번만큼은 차트로 매매하지 마시고요. 언락 일정집을 참고하셔서 제가 드리는 일정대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5페이지 이상부터 보시면 제가 재단의 구조라든지 뿐만 아니라 거래 지갑 주소도 추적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꼭 참고를 하셔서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요. 언락 일정집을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010-8021-2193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함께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재밌게 한번 같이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언락 일정집을 여러분들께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일상생활 얘기도 좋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 있으신 분들은 같이 재밌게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010-8021-2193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함께 즐거운 코인 생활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